이쪽 지방은 이슬이 조금 아쉬워. 많이 오진 않고. 요거는 뭐 아시다시피 되게 맛있죠. 맛있어요. 얼비쳐갖고 연한 배네. 이, 이 얼비치면 지금 해가 뜬, 뜨는 때다 얼비치면 잘 안 돼요. 예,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. 코리아 팔도강산 전국방방먹고 무화과 무, 무화과 푸드이트. 좀 있으면 이건 뭐 먹을만 하겠어요. 배유? 많이 익었네요. 서서히 익어가는 무화과의 그 달달한 그 무화과 잡숴보신 분 아실게요. 달달하죠. 물렁 물렁 약간 물렁거리면서 그 오묘한 그 무화과만의 그 뭔가의 그 맛. 요건 뭐 아시죠? 연잎. 연잎에 아침 이슬이, 가을에 슬슬 찬이슬이 내리겠죠. 스피드 있게 찍, 빨리빨리 찍으려니까 이게 그래야 좀 현장감이 있더라고요. 네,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. 고맙습니다. 아유, 맛있겠쇼.
무화과 잎새기는 세 보여요. 이렇게. 둘, 이, 여섯, 일곱 잎새, 일곱. Seven. Seven 잎새기. 맞나? 맞죠? 아주 무화과가 이쪽 말로 때깔 좋네요. 이쪽 말로 무지하게 맛있겠시오. 달달하니. 네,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. 고맙습니다. 이 코리아 팔도강산 연잎, 연꽃 많이 열렸네요. 무화과에 아주 달짝지근한 달달한 금일이 한글날이죠. 한글, 뭐 한글날인지 어쩌거나 저쩌거나 뭐 무화과처럼 달짝지근한 그런 날이 될 수만 있다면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. 코리아 팔도강산 전국 방방곡곡, 전국 방방곡곡 좀 있으면 이것이요. 이것도 좀 조금 서서 익어가요. 예. 반짝반짝해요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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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이게 직접 봐도 이쪽 말로 반짝반짝합니다. 윤기가 잘 흘려요. 달달하죠. 저도 많이 먹어, 먹어봤습니다. 이게 많이 열렸네요. 많이 열렸죠. 두, 두, 두 개이다, 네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한 여덟, 아홉 개 열렸네요. 예. 많이 열렸네요. 이 나무가. 잘 갖고 왔네요. 이 나, 나무, 나무 색깔은 이리요. 참, 무슨 색이라고 해야 돼. 이게 뭐 색깔이 좀 오묘합니다. 뭐 약간 뭐 황색도 아니고 빨간색, 약간 무화과, 무화과 색이요. 예. 뭔 색이라고 표현을 해야 하나. 뭐 자세히 모르겠습니다. 보이던, 보이던, 보이는 색입니다. 약간 좀 황, 아니, 보이는 색이요. 밤색 비슷하게. 마치겠습니다. Thank you so much. 고맙습니다.